여러분, 저는 Dr. Galvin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엌 속 작은 보물이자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약재 중 하나인 마늘의 비밀을 파헤칠 것입니다. 예로부터 마늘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인간의 건강을 위해 자연이 내려준 선물이었습니다. 한의학 기록에 따르면 마늘은 따뜻한 성질을 가져 항이, 한기를 몰아내고 염증을 줄이며 면역력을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잔병치레가 줄고 더 건강해진다는 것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입니다. 현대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마늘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특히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주범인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마늘의 힘은 고대부터 전설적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에게 매일 마늘을 배급하여 질병을 예방했고, 고대 그리스 올림픽 선수들은 마늘로 지구력을 다졌습니다. 심지어 세계대전 때는 가난한 자들의 항생제라 불리며 상처 소독에도 쓰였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마늘의 효능을 온전히 누리려면 아무렇게나 조리해서는 안 됩니다. 마늘 속의 귀중한 성분은 너무 높은 온도에 취약하여 쉽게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마늘을 먹거나 잘게 다진 후 반드시 잠시 두었다가 조리하는 것이 마늘의 가치를 지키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오늘 저는 30년 넘게 노인 건강관리 분야에서 일해온 Dr. Galvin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마늘의 놀라운 비밀, 즉 심혈관 보호, 면역력 강화, 소화기암 예방에 기여하는 과학적 근거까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중약, 구독 및 소통 요청. 우선 제가 아직도 기억할 때마다 소름이 돋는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올해 65세인 어부 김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튼튼했지만 은퇴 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혈압이 불안정하고 자주 숨이 차 주저앉기 일쑤였습니다. 의사는 경고했습니다. 언제든 뇌졸중이 올 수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 김 씨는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헬쑥한 얼굴에 불안으로 가득 찬 눈빛이었습니다. 진찰을 마친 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생마늘을 드셔보세요. 그건 바로 집 부엌에 있는 약입니다. 그 말을 듣자 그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Dr. Galvin 선생님, 제가 이렇게 먼 길을 와서 듣는 게 마늘을 먹으라는 겁니까? 마늘은 국 끓일 때나 감기 치료할 때 쓰는 거지. 저를 하루하루 죽여가는 병을 어떻게 막습니까?
하지만 잠시 망설이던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럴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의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매일 생마늘 이쪽을 잘게 다진 후 몇 분 기다렸다가 채소밥에 섞어 먹었습니다. 첫 주에는 매운 냄새 때문에 포기할 뻔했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한 달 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걷다가 숨이 차는 일도 없어졌으며 잠도 푹 잘 수 있었습니다. 석 달 뒤 검사 결과는 그와 가족 모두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눈에 띄게 줄었고 혈압은 안정되었으며 특히 그의 겨울 가족들은 모두 감기에 걸렸는데 그만 홀로 아무렇지 않게 지냈습니다. 봄이 되자 마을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병에 지쳐 두려움에 떨던 그가 매일 아침 오솔길을 걸으며 언덕을 거뜬히 올라가는 모습은 믿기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재미있게 생마늘 김씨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역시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마늘이 없었더라면 저는 오래전에 쓰러졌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기적이 아니라 자연이 지닌 놀라운 치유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마늘은 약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올바르게 활성화하고 잘 활용한다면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경호원이 될 수 있습니다. 소박한 부엌 안에는 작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힘을 지닌 재료들이 숨어 있습니다. 마늘의 심장 비밀, 알리신, 엘리신을 깨우는 법. 여러분, 예로부터 마늘은 민간 약재로 여겨져 왔고 오늘날 현대 과학도 작은 마늘 속에 숨겨진 많은 놀라운 효능을 입증했습니다. 마늘의 가장 중요한 비밀 중 하나는 바로 알리신, 엘리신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마늘의 효능 대부분은 이 물질 덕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생마늘 자체에는 처음부터 알리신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때는 겨우 알리인, 엘리인이라는 전구체만 존재하며 그것이 잘게 썰거나 으깨거나 씹는 과정을 통해서만 알리신으로 변합니다. 즉, 마늘을 파괴할 때 분리되어 있던 천연 효소가 알리인과 결합해 비로소 알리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바로 이 화학 반응이 우리 건강을 지키는 핵심 힘을 발휘하게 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익힌 마늘을 먹고도 별 효과를 못 느끼는 이유입니다.
알리신은 매우 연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곧바로 파괴됩니다. 쉽게 말해 익히는 순간 마늘의 귀한 성분은 사라져버립니다. 따라서 마늘의 가치를 지키는 두 가지 황금률이 중요합니다. 마늘은 가급적 생으로 먹어야 효과가 유지됩니다. 마늘을 다지거나 빻은 뒤 바로 먹지 말고 반드시 10분 정도 두어 자연스러운 반응이 일어나 알리신이 충분히 형성되도록 해야 합니다. 작지만 마늘의 가치를 좌우하는 큰 차이를 만드는 비밀이죠. 나쁜 콜레스테롤의 적. 그렇다면 왜 알리신이 그렇게 귀할까요? 여러 연구 결과 알리신은 혈액 속의 나쁜 지방, 즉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 혈관 벽에 쌓여 딱딱한 플라크 웬디 필라크, 즉 동맥경화를 만듭니다. 이 플라크는 마치 하수관에 붙은 찌꺼기처럼 점점 두꺼워져 혈액 흐름을 막습니다. 결국 올바르게 깨운 마늘 한쪽은 우리의 심장과 혈관을 지켜주는 든든한 갑옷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피가 흐르는 동안 이곳에 쌓인 플라크가 점점 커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어느 순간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할 정도로 커지거나 혹은 그것이 터져 혈전을 형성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여러 연구에서 마늘이 혈중지방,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꾸준히 섭취할 경우 마늘은 총 혈중 지방을 약 5.5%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연구마다 결과는 다르지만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인다는 점 자체가 심혈관 건강에 큰 이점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일부 소규모 연구에서는 마늘을 자주 섭취할 경우 혈관 속 플라크가 줄어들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것이 바로 수많은 위험한 질환을 예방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늘은 혈소판의 응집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혈소판은 혈액 속에서 혈전을 만드는 작은 조각들인데 이들이 쉽게 뭉치지 않으면 혈전이 형성될 위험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매일 마늘을 섭취하는 것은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하는 데 기여하며 특히 심장과 뇌의 주요 혈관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경고. 다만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거나 수술을 앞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이 약효를 강화시켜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가장 올바른 방법은 주치의와 먼저 상의하는 것입니다.
고혈압의 위험과 마늘의 보조 역할, 혈중 지방과 혈전 외에도 건강의 또 다른 침묵의 적은 바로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장기간 높게 유지되는 것은 마치 수도관에 물을 너무 세게 틀어놓은 것과 같아 혈관벽이 쉽게 갈라지고 손상되도록 만듭니다. 혈관벽이 약해지면 지방과 혈소판이 더 쉽게 달라붙어 플라크와 혈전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고혈압, 혈중, 지방혈전은 서로 맞물려 인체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한 삼총사가 되는 것입니다. 마늘의 혈압 조절 효과에 대해서도 과학은 중간 정도의 근거를 제시합니다. 여러 임상시험에서 마늘이 수축기 혈압, 위수치를 약 5에서 8단위, 이완기 혈압, 아래 수치를 약 4소 5단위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수치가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고혈압 환자에게는 작은 변화조차도 귀중한 의미가 있습니다. Dr. Galvin의 강조. 그러나 여기서 반드시 강조해야 할 점은 마늘은 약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절대로 혈압약을 임의로 중단하고 마늘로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은 분명히 여러분의 몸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가장 올바른 방법은 마늘을 보조식품으로 활용하며 의사가 안내한 약물과 치료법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매일 식사 속 마늘 한쪽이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늘은 단순히 혈중 지방을 줄이고 혈전을 예방하며 혈압 조절을 돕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심혈관계를 지켜주는 든든한 경호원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효능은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었으며 항상 강력한 결과는 아니더라도 마늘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안전하고 유익한 선택임을 뒷받침하기에 충분합니다. 마늘의 또 다른 이점, 소소화기암 예방 가능성. 이제 저는 계속해서 마늘의 또 다른 세 가지 이점을 말씀드린 후 그 위험성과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특히 최근 많은 연구에서 주목하고 있는 마늘과 소화기암 발생 위험 사이에 흥미로운 연관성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늘은 심혈관과 혈압에 좋은 작용뿐 아니라 암 예방과 관련해서도 많은 연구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관에 암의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 양파, 부추, 즉 같은 가족에 속하는 식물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대장암과 결장암에 걸릴 위험이 사람이 낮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두 가지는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암입니다. 위암에 대해서는 과학적 근거가 아직 부족해 확실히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마늘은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거의 무해하기 때문에 일상 식단에 마늘을 추가하는 것은 안전하면서도 유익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풍부한 항산화 물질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항산화제는 문지기와 같아서 염증을 일으키는 요인이나 세포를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를 유발하며 심지어 종양 형성을 시작하게 할 수 있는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우리가 마늘을 꾸준히 먹으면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는 자연스러운 도움을 몸이 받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동물 실험에서는 마늘이 면역 체계를 강화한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쉽게 말해 마늘을 먹는 것은 우리 몸의 자연 방어벽을 업그레이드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 심지어 곰팡이에 맞서 싸우도록 도와줍니다. 면역력 증진 및 감기 예방에 대한 진실 다음으로 반드시 언급해야 할 효능은 바로 마늘의 면역력 증진 효과입니다. 면역력이라고 하면 누구나 가장 관심 있는 것이 감기와 최근의 코로나19일 것입니다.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감기에 걸릴 확률이 낮고 아프더라도 기간이 짧았습니다. 심지어 마늘을 자주 먹는 사람들이 코로나19에 덜 감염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시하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은 언제나 단 하나의 답을 내놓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연구들에서는 이런 차이가 뚜렷하지 않아 마늘이 감기나 코로나19를 확실히 예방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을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있습니다. 마늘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동물 실험과 실험실 연구를 통해 명확히 증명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마늘을 섭취했을 때 동물의 몸에서 면역세포가 더 많이 생성되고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에 대항하는 힘이 더욱 강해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해, 마늘은 보이지 않는 코치처럼 면역체계를 훈련시켜 침입자가 나타났을 때 즉시 싸울 준비를 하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늘이 감기 특효약이나 코로나 방패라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일상 식단에 마늘을 더하는 것은 거의 해가 없고 잠재적인 이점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마늘을 우리의 자연스러운 동반자로 삼아 몸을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가시길 권합니다.
마늘의 숨겨진 능력, 중금속 해독, 디톡스. 마늘의 세 번째 이점은 바로 체내 해독 작용입니다. 아주 반가운 사실은 마늘이 거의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적당한 양을 섭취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먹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심혈관 질환 예방이나 소화 지원 같은 잘 알려진 효능 외에도 마늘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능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체내 중금속 해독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연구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구진은 자동차 배터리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 이들은 늘 납, 레, 리드인스에 노출되는 환경에 있었습니다. 납은 체내에 축적되어 간 신장, 신경계 등 여러 문제를 일으키는 유해 금속입니다. 실험에서 한 그룹은 마늘을 꾸준히 섭취했고 다른 그룹은 섭취하지 않았습니다. 약 34주 후 마늘을 먹은 그룹의 혈중납 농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무려 20%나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마늘이 단순한 조미료나 민간 보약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체내 독소 배출을 돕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뿐만 아니라 몇몇 소규모 연구에서는 마늘이 수은, 카드뮴 같은 다른 중금속의 독성도 줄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들 물질은 음식, 물, 생활, 환경을 통해 서서히 몸에 축적되는데, 달리 말하면 마늘을 꾸준히 먹는 것은 몸에 청소부 하나를 두는 것과 같아 유해 요소를 제거하고 장기적으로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의외의 효능, 뼈와 관절 건강의 파수꾼. 여러분, 마늘이라고 하면 대부분 심혈관, 혈압, 면역력만 떠올리실 겁니다. 그러나 의외의 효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뼈와 관절 건강에 아주 좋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대부분의 노년층이 크게 관심을 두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한 연구에서 폐경 후 여성들을 대상으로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마늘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에게서 중요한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농도가 상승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에스트로겐은 뼈를 지켜주는 문지기 역할을 하며 골 손실을 줄이고 골다공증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 결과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여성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골다공증 발생이 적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노년에 접어들면 심혈관 질환 못지않게 뼈와 관절 문제는 늘 걱정거리입니다. 골다공증이 생기면 뼈가 약해져 쉽게 부러지고 가벼운 낙상만으로도 대퇴골 골절 같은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령자에게 매우 위험한 사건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식사에 마늘을 더하는 것은 건강에 있어 아주 큰 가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r. Galvin의 황금 복용법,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여러분, 마늘의 놀라운 효능을 들은 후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마늘이 몸에 무엇을 주고 우리는 얼마나 먹어야 충분한 걸까? 이 질문은 매우 현실적이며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에 단지 1, 2쪽의 생마늘, 즉 약 쌀 6끼면 충분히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적다고 효과가 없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작은 마늘 한쪽에는 이미 귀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마늘은 칼륨, 혈압 조절, 비타민 B군 에너지, 비타민 C 면역력, 그리고 망간 뼈 건강을 공급합니다. 이 정도만 보더라도 마늘은 우리 식탁에 반드시 올라야 할 재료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마늘의 영양소와 특히 알리신 같은 유익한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비결은 간단합니다. 생마늘을 먹거나 요리에 사용할 경우 잘게 다지거나 빻거나 으깨고 나서 10분 정도 두었다가 섞는 것입니다. 이 짧은 시간이 지나야 알리신이 충분히 형성됩니다. 이후 샐러드에 넣거나 소스에 섞거나 요리가 끝난 뒤 고기 요리에 다진 마늘 몇 쪽을 더해도 좋습니다. 저 Dr. Galvin 개인적으로는 마늘을 얇게 썰어 기름에 담갔다가 불을 끈 직후 음식 위에 뿌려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향도 좋고 귀한 성분도 그대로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늘가루나 마늘 오일 제품도 깨끗하고 유해한 첨가물이 없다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신선한 생마늘을 권장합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흔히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공복에 마늘을 먹는 것이 더 좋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이는 옳지 않습니다. 빈속에 마늘을 먹으면 구역질, 위통, 불쾌한 입냄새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래야 효과를 발휘하면서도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단지 1, 2쪽에 마늘만 올바르게 섭취해도 여러분은 몸에 소중한 건강 선물을 주는 셈이 됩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말입니다.
Dr. Galvin의 최종 경고. 마늘 사용 시 주의점. 여러분, 지금까지 마늘의 많은 이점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공정하게 바라보자면 마늘이 아무리 귀하다 해도 누구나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권장은 하루에 생마늘 1, 2쪽 정도로, 이 정도면 충분히 효과를 얻으면서도 불편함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예외적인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1. 마늘 알레르기. 전 세계적으로 마늘 알레르기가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피부 가려움, 발진, 눈물 흘림, 연속적인 재채기 등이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더 강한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만약 마늘을 먹은 후 몸에서 이상 신호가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늘은 몸에 좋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억지로 계속 드셔서는 안 됩니다. 사람마다 체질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2. 구취와 소화불량. 가장 흔하고 번거로운 부작용은 구취입니다. 마늘에는 특유의 향을 만들어내는 성분이 있어 먹고 나면 숨결을 통해서뿐 아니라 땀으로도 배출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특히 직장이나 모임 자리에서 마늘 섭취를 꺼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섭취량을 줄이고 마늘을 기름이나 고기와 함께 먹으면 냄새가 완화됩니다. 이후에는 양치질과 가글을 꼼꼼히 해주시고 파슬리나 우유를 마셔 냄새를 줄이는 방법도 활용합니다. 소화불량 방지. 공복에 마늘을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식사와 함께 마늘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용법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인다면 여러분은 마늘이 주는 풍부한 이점을 충분히 누리면서도 불필요한 불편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정리. 부엌 속 약재의 힘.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생마늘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히 으깨거나 잘게 다진 후 몇 분간 두었다가 먹는 것만으로도 부엌 속의 평범한 마늘 한쪽이 면역력 강화, 심혈관 보호, 혈압 조절, 나아가 여러 위험한 질병 예방에 기여하는 약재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과 알맞은 양을 지켜 섭취해 효과는 살리고 원치 않는 부작용은 피하는 것입니다. 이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한 뒤 알림 종을 설정해 주셔서 앞으로의 영양과 건강관리에 관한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댓글로 평소 마늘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고 식탁이 맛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풍성하시길 Dr. Galvin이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